지금 몇 시죠?
지금 현재 9시입니다.
불금인데 여기요. <laughs> 네.
오늘 출고하고 오셨잖아요. 차가 너무 더러워서 세차도 할 겸 제가 세차를 간단하게 디테일링까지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세차하는 방법을 리스준에게 교육해볼까 합니다.
세차 교실. 여기는 지금 용산에 있는 실내 세차장이에요. 실내는 너무 추워가지고 어떻게 보면 세차가 누구에게는 힐링이 될 수도 있는 거예요. 저 같은 사람 말고요. <laughs> 네, 정말 취미로 세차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떻게 세차를 하면 잘할 수 있는지 뭐 그런 거를 저희 리스사 직원님이 잘 알려주실 거예요.
네.
일단은 중점적으로 어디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나요?
차가 일단은 좀 많이 더러워요. <laughs> 눈도 맞았고 뭐 깨끗한 곳이 없어요. 그래서 요거를 간단하게 제거도 하면서 저는 오늘 휠, 이게 검정색이라 분진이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카메라 외에 잘 보시면 먼지도 쌓여 있고요. 분진도 쌓여 있어서 검은색이 갈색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저도 오랜만에 휠 세차를 할 겸 세차장에 들렸습니다. 겨울인데 오늘 날씨가 영하 4도인가요?
네. 오늘 최고로 좀
세차를 바로 알려드릴게요.
가시죠.
간단하게. 세차 한번 해보셨어요?
저요? 1,000원 정도 넣고 물 한 번만 쏴봤습니다. <laughs>
왜 쏘셨죠?
그냥 지나가길래 쏘는 게 재밌어 보여가지고 그냥 가서 한번 쏴봤는데 재미없더라고요.
일단 물을 먼저 뿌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오. 와, 잘 되네. 네, 사실상 저는 구경만 하고 있는데 지금 리사 지금 누가 <laughs> 이게 뭐예요?
이거 이번에 제가 산 건데요. 철분 제거제 디크로닉 회사 거고요. 그냥 국내 세차용품 중에 그냥 처음 한번 사봤어요. 철분 제거제 필요할 것 같아서. 근데 이게 도장면에 묻어도 상관없다고 하더라고요.
이 철분 제거제는. 그리고 이 철분하고 반응하면 바로 붉은색이 나오고. 네, 초보자들도 쉽게 이용할 수 있어서 그냥 한번 그렇게 써져 있길래 한번 사봤어요. <laughs> 이거 오해하지 마세요. 이거 광고 아니고 제가 샀어요. 제가 <laughs> 자료화면 준비해놨어요. <laughs> 그리고 이게 부식 방지 효과도 있대요. 근데 냄새가 약간 파마약 냄새 나지 않나요?
비염이 걸려가지고.
<laughs>
바나나 킥 냄새 났어.
바나나 킥?
근데 이거 걸어오다가 입으로 숨 쉬다가 이거 먹었어요. 아우, 맛없어. <laughs>
저는 마스크 했는데. <laughs> 근데 이게 철분 제거제가 효과가 있나 없나 보려면은 지금 여기 브레이크 패드 보시면 붉은색으로 흘러내리고 있어요.
아, 어디요?
브레이크 패드들.
뭔가 계속 흘러내리고 있는 게 보이네요.
이쪽도 보시면 다 붉은색으로 반응해서 철분 지금 제거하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네. 아, 얘도 불려서 하는 거죠?
네, 이거는 휠 사이사이 세척할 때.
아, 긁어내는 거.
그러니까 뿌리기만 하고 끝나면 바람입니까?
그럼요, 이제 뭐 사람도 사우나 가서 몸 한번 불리고 뭐 사우나도 한번 가고, 그리고 이제
<laughs> 그렇죠. 등도 밀고.
같이 밥 먹고, 예? 사우나도 같이 가고, 예?
이게 독일차가 유난히 분진이 많죠.
네. 벤츠는 그래도 좀 덜한 편이라고도 하는데 제 생각에 진짜 많이 나오는 것 같고, 저는 그래서 휠이 검은색인 거예요.
아,
BMW는 그 불자동차 있죠?
<laughs>
그거는 분진.
B가 그 분인가요?
분진의 B.
<laughs>
<laughs>
지금 BMW 차량이 있어가지고 여기다가 지금 뿌리고 있어요. 그래서 분진이 얼만큼 나오는지.
보면 붉은색이 바로 올라오죠. 철분.
여기요.
네.
붉은색.
분진이 많이 나오는 차량들은 빠르게, 그리고 이게 도장면에 튀어도 괜찮으니까.
와. 네. 근데 여기 확실히 나오네. 이게 빨간색이 다 분진이거든요.
아, 네네.
근데 이게 뿌리면 다 지워지는 거라.
오늘 BMW 세차하러 오셨는데 갑자기 말씀드려서 youtube 리스준이라고 해서 검색하면 제가 나올 거예요.
네, 저희가 이거를 촬영하는 대신 저기 분진제를 드리기로 했습니다.
아, 네. 아, 네네.
오늘 들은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그 대신 구독 하나 해주세요.
<laughs> 잘 쓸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섹시하다. 섹시하다. 아, 남자는 세차할 때 멋있죠. 전 촬영만 했는데도 손이 시려요. <laughs> 손 괜찮아요?
손 시려.
<laughs>
근데 이게 실내 세차장이라 훨씬 낫네요.
그니까요. 그래서 제가 외부는 죽어도 안 간다고 한 게 이거 외부였으면
벌써 도망가셨겠죠.
<laughs> 런했습니다. 런.
와, 이거 아까 그 뿌리는 거랑 비교했을 때
진짜 깨끗해졌어요.
여기서 이렇게 가까이서 봐야 돼.
진짜 깨끗해졌어요.
와.
완전 깨끗하죠. 아무것도 안 묻어나요.
네. 아까는 모카였거든요. 근데 지금 완전 블루. 지금 엄청 이제 손가락 힘들어가는 거 보이죠? 이렇게 하고 봐도 아무것도 없어.
노란 아무것도 없어.
이게 수입차가 분진이 워낙 심하다 보니까 이런 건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오늘 저기 분진 한번 제대로 제거하니까 기분이 어떠세요?
근데 이것도 한 2, 3일 후에 또 분진 껴있어요. 너무 스트레스 받아.
아, 그러면 저거 기부 괜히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또 살 겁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다른 제품도 한번 써보고, 그러니까 저희가 새로운 컨텐츠를 하고 있는데 차량 용품을 하나씩 사서 직접 사서 써보는 거죠.
좋아요.
그런 컨텐츠를 한번 해볼 건데, 철분 제거제 저거 나쁘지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성능은 별 5개라고 치면은 한 별 4개 정도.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예 완전 깨끗해지진 않아요. 대신 철분은 많이 줄어든다는 점.
그렇죠.
네. 근데 진짜 와, 근데 검정이는 확실히 닦아놓으면 너무 예뻐.
그니까.
그래서 나는 검정일이 좋아.
와, 이렇게 보면 빛이 나요. 뭐 물 묻어 있는 것 같아.
맞아, 물 묻어 있는 것 같아. 그게 너무 좋은 것 같아.
와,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봐도 역시 사람은 세차를 하고 살아야 되겠구나라는 걸 확 느껴지네.
제발 제 부탁입니다. 구독자 <laughs> 여러분 구독해주시면 세차한답니다.
<laughs>
사람 하나 살려주세요.
언젠가는 가겠죠. <laughs> 예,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알겠습니다.
다들 세차 하시는데 도움 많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손 봐요, 손 봐. 손.
불어텄어요.
<laughs> 감기 조심하십시오. 끝.